아, 오늘 진짜 힘들었다. 요리? 설거지? 말도 안 되지. 그냥 클릭 한 번이면 끝나는데. 방금 너도 이랬지? 고생한 나에게 주는 선물 이라면서 삼만 원짜리 치킨이나 마라탕 시켰을 거야. 근데 말이야, 방금 네가 누른 그 버튼이 네 은퇴 시계를 오 년이나 뒤로 미뤘다면 그래도 그 치킨이 맛있을까? 난 배달 음식과 그 뒤에 숨겨진 기회비용에 대해서 진짜 미친 듯이 고민하거든. 만약 네가 난 분명 열심히 일하는데 왜 통장 잔고는 항상 제자리일까? 라는 고민 때문에 힘들다면 구독 버튼 누르고 이 영상이 도움되면 좋아요도 꼭 눌러줘. 자, 봐봐. 사람들은 흔히 이렇게 생각해. 부자가 되려면 비트코인 대박이 터지거나 연봉이 확 올라야 해. 매달 나가는 배달비 몇만 원 아껴서 언제 집 사? 음, 미안한데 그게 바로 가난의 루프에 갇히는 전형적인 생각이야. 사실 말이야, 배는 구멍이 커서 가라앉는 게 아니야. 아주 작은 구멍들이 수십 개 뚫려 있는데 그걸 무시해서 가라앉는 거지. 배달앱은 네 인생이라는 배에 뚫린 가장 치명적이고 달콤한 구멍이야. 사람들이 진짜 모르는 게 뭐냐면 우리가 배달앱에 내는 돈이 단순히 음식값이 아니라는 거야. 통계에 따르면 한국 일 인 가구의 월 평균 배달앱 지출액이 약 이십만 원에서 많게는 오십만 원까지 나온대. 자, 우리 같이 계산기 좀 두드려보자. 닉이 제일 좋아하는 시간이지. 주 삼 회 배달. 한 번 시킬 때 음식값 더하기 배달비, 최소 주문 금액 맞추느라 추가한 사이드, 평균 삼만 원. 한 달이면 삼십육만 원. 직접 해먹으면 재료비 평균 일만 원이면 충분해. 그럼 한 달에 이십사만 원이 남지. 겨우 이십사만 원? 에이, 닉 너무 짠돌이 아냐? 쉽지? 여기서부터 진짜 재밌어진다. 이 이십사만 원을 연수익률 팔 퍼센트짜리 지수펀드에 매달 넣는다고 쳐보자. 삼십 년 뒤에 이 돈이 얼마가 되어 있을까? 약 삼억 오천만 원이야. 단순히 치킨 좀 덜 먹었을 뿐인데 네 노후 자금의 절반이 해결되는 수준이지. 삼억 오천이면 육십 세에 은퇴할 걸 오십오 세에 할 수 있게 해주는 돈이야. 오 년의 자유를 치킨이랑 바꿀래? 지금 이런 생각 들지? 닉, 내 시간은 소중해. 요리하고 치우는 시간에 자기 개발하는 게 이득 아니야? 음, 솔직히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보자. 배달 기다리는 사십 분 동안 너 진짜 책 읽었어? 아니면 침대에 누워서 틱톡이나 쇼츠 넘겨봤어? 우리는 편리함이라는 마약에 중독된 거야. 뇌과학적으로 배달앱의 알림음과 화려한 사진은 도파민을 자극해. 요리라는 노동을 건너뛰고 즉각적인 보상을 얻게 만들지. 이건 비유하자면 미래의 나에게 고리대금으로 행복을 빌려 쓰는 것과 같아. 지금 당장 입은 즐겁지만 늙어서 힘없는 미래의 너는 그 이자를 갚느라 은퇴도 못하고 일해야 할지도 몰라. 자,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 내가 딱 삼 단계로 정리해줄게. 당장 따라해봐. 배달앱 삭제 후 재설치 규칙. 앱을 지워. 시키고 싶을 때마다 다시 깔아. 그 귀찮음이 네 지갑을 지켜줄 거야. 시급 계산법. 네 시급이 일만 원인데 배달 음식이 삼만 원이라면 너는 그 한 끼를 먹기 위해 세 시간 동안 사장님한테 욕먹으며 일한 거야. 그 가치가 있는지 따져봐. 밀키트 활용. 요리가 너무 싫다면 배달 대신 마트 밀키트를 사와. 배달보다 절반은 싸고 건강에는 두 배는 더 좋아. 사람들이 진짜 모르는 게 뭐냐면 부자는 돈을 많이 버는 사람이 아니라 돈의 흐름을 통제하는 사람이라는 거야. 네가 배달앱 버튼을 누를 때마다 플랫폼 사장님의 은퇴는 빨라지겠지만 너는 멀어지고 있어. 오늘 이 영상 보고 아, 좀 심했다 싶으면 지금 당장 냉장고 열고 계란 프라이라도 하나 해먹어가. 그 작은 행동이 네 은퇴를 오 년 앞당길 첫걸음이 될 거야. 오늘 영상이 네 뼈를 좀 때렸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줘. 우린 다음 영상에서 더 독하게 돈 버는 이야기로 만나자. 지금까지 탄탄경제 브리핑이었어. 안녕.